안녕하세요, 소문입니다. 오늘은 태국에 살면서 어, 자주 사용하게 되는 단어 두 가지, 부사구 두 가지, 갑자기와 우연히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กะทันหัน, 태국어로 갑자기는 กะทันหัน입니다. บังเอิญ, 그리고 บังเอิญ은 우연히, 때마침, 의외로, 공교롭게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 두 단어 앞에 โดย라는 전치사를 사용하면 완벽한 부사구가 됩니다. โดย는 명사 또는 형용사 앞에 붙어서 그 문장 전체를 하나의 부사구로 만드는 어, 역할을 합니다. 북부지방, 저 치앙마이, 치앙라이에서는 긍정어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ครับ 또는 ค่ะ를 โดย라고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โดย는 뭐로, 뭐에 의해, 뭐를 통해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โดยความจริง 하면은 사실은, ความจริง은 그 자체만으로 진실 이런 뜻이니까 어, 진실을 사용하여 이런 뜻이니까 사실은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리고 โดยดี 하면은 좋은 것을 사용하여 이런 뜻이니까 좋게, 순조롭게, 얌전히 이런 뜻이 됩니다. โดยทางรถไฟ 하면은 기차편으로, โดยตรง은 직접적으로, 반대말은 โดยทางอ้อม입니다. 여기서 อ้อม은 우회한다는 뜻입니다. ทาง이 길이니까 ทางอ้อม 하면은 우회한 길을 사용함으로써, 그래서 간접적으로 โดยทางอ้อม이 됩니다. 그리고 โดยทั่วไป 하면은 일반적으로, 그리고 โดยเฉลี่ย 하면 평균적으로, 어, 균등하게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โดย를 앞에 붙여 โดยกะทันหัน 하면은 갑자기, 그리고 โดยบังเอิญ 하면은 우연히라는 완벽한 부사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กะทันหัน 같은 경우는 โดย를 안 써도 어, 갑자기라는 음, 의미가 되지만은 บังเอิญ은 그 자체만으로는 잘 느낌이 안 옵니다. 그래서 บังเอิญ은 โดย를 꼭 사용해서 โดยบังเอิญ이라고 해주시고, กะทันหัน은 그래도 웬만하면은 โดย를 붙여주는 게 좋겠네요. โดยกะทันหัน 또는 อย่างกะทันหัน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제는 우리 회사의 김 차장이 갑자기 갑자기라는 단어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우리 담배나 한 대 태우면서 공부를 하자 라고 해서 갑자기를 공부한 동영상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โดยกะทันหัน
어, 그렇지. 정확하다.
โดยกะทันหัน 예.
어, 무, 물량이 갑자기 줄었다 해봐라.
어, ลดลง 그 ยอดการผลิตลดลงโดยกะทันหัน 예, 예, 예,
어, 정확하다. โดยกะทันหัน. 이게 ยอดการผลิต은 생산이고, 그자? 우리는 ยอดการขาย잖아, 그자?
예,
길거리를 가다가 우연히 아는 친구를 만났다.
예.
그럴 땐 โดย 똑같이 โดย를 써. โดยบังเอิญ บังเอิญ 해봐.
어, บังเอิญ
그렇지. 은, 은 발음이 좀 밑으로 은이야. 우리가 발음하면 โดยบังเอิญ 우연히 만났다고.
음. 약간 โดยบังเอิญ
โดยบังเอิญ 응.
โดยบังเอิญ
응, โดยบังเอิญ 우연히 บังเอิญ. 이게 โดยกะทันหัน은 갑자기 이런 뜻이다. 우리 김 차장은 요즘 태국어 공부에 완전히 꽂혔습니다. 그리고 엄청실이 열심히 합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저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부가 잘 될 때 엄청 열심히 하는 김 차장 응원합니다. 파이팅 สู้ๆ 김 차장.